오늘은 자전거 타는 사람이면 무조건 알아야 되는 자전거 부품별 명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니, 나는 그거 몰라도 잘만 타는데요. 예, 잉글랜드의 철학자 프랜시스 베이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는 게 힘이다. 그 말은 이 영상을 보고 나면 힘이 좋아진다는 뜻이고 40km를 주행했을 때 45초 더 빨라질 수 있다는.
지랄하고?
예, 몰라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는데 자전거 부품 명칭을 잘 알고있으면 인터넷에서 댓글로 깝치기죠. 자전거를 샵에 맡겨놨는데 barrel adjuster에 이상이 있습니다 라는 말을 들었을 때 그게 뭐죠? 이러면 나는 잘 모르니까 설명을 들어도 왠지 의심병 도지고 샵에서는 일처리 빨리 안 되니까 서로 시간에서 손해보는데, 반면에 잘 알고있으면 그냥 해달라 하면 끝. 그래서 오늘 순서는 프레임을 먼저 살펴보고 나머지를 앞에서부터 뒤로 가면서 살펴볼 건데, 그냥 알아놓기만 하면 되는 것들이라서 디테일은 전부 생략합니다. 프레임은 자전거의 주행성을 결정짓는 말 그대로 뼈대 그 자체입니다. 하이텐, chromoly 같은 강철과 알루미늄, 티타늄, 카본이 가장 많이 쓰입니다. 그리고 그 프레임의 각 부위는 각각 다른 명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head tube입니다. 말 그대로 프레임의 머리로 포크가 장착되는 자리입니다. head tube는 높이와 길이, 각도까지 여러모로 자전거의 특성에 큰 영향을 줍니다. 거기서 뒤로 이어지는 것이 top tube, 프레임의 상단이라서 top tube입니다. 다음 down tube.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원통형에 가까운 down tube가 가장 흔하고 aero bike는 유선형의 down tube를 가졌습니다. bottom tube가 아닌 down tube인 이유는 바로 여기 bottom bracket BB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bottom bracket shell이고 이 안에 bottom bracket이 장착되는데 그냥 보통 BB라고 퉁쳐서 부릅니다. 이 bottom 차이는 자전거의 횡강성에 큰 영향을 줍니다. 다음 seat tube입니다. 왜 seat tube인가? 쭉 올라가 보면 시트 post가 장착되기 때문입니다. seat tube도 유선형에 가까울수록 aero 성향을 띠고 승차감에 조금 영향을 줍니다. 물통 케이지 볼트입니다. 볼트의 나사산의 지름이 5mm, 볼트 간격이 2.5인치로 맨날 지들 자체 규격 내세우기 바쁜 자전거 업계에서 몇 안 되는 표준입니다. 다음 chainstay입니다. 체인이 지나가는 자리라서 chainstay입니다. 형상과 길이에 따라 자전거의 기동성, 가속력 등 여러모로 큰 영향을 줍니다. 맨날 체인에 후드려 맞아서 특히 MTB 라이더들의 가슴을 아프게 합니다. 다음 seat stay입니다. 시트 튜브에 연결되어 있어서 seat stay입니다. 형상과 길이에 따라 승차감에 꽤 영향을 줍니다. 프레임은 여기까지. 이제 앞에서부터 뒤로 가면서 나머지 부품을 살펴보겠습니다. 휠입니다. 저는 자전거 성능의 3할은 휠이 담당한다고 봅니다. 다음 포크입니다. 그 포크 맞습니다. 재질과 형상, 오프셋 등이 승차감과 주행 특성, 핸들링 등 영향을 크게 미칩니다. 포크의 끝부분이자 휠이 장착되는 dropout입니다.
휠의 구름성을 책임지는 허브입니다. 지금 이 휠은 quick release QR을 통해서 장착되어 있습니다. 휠의 테두리인 림입니다. 림의 소재와 형상, 높이에 따라서 주행성을 크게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건 진짜 비밀인데 여러분들한테만 알려드리는 공기 넣는 밸브입니다. 림과 허브를 이어주는 긴 살은 스포크로 휠의 텐션과 정렬 상태를 책임집니다. 그리고 스포크는 이 작은 꼭지, nipple을 통해서 휠에 장착됩니다. 다음은 너무나도 중요한 타이어입니다. 지면에 접촉하는 부분은 타이어의 tread, 흔히 말하는 옆구리는 sidewall입니다. 의외로 가격에 따른 성능 차이가 꽤 나는 브레이크 캘리퍼입니다. 브레이크 패드입니다. 림 브레이크에서는 brake shoe라고도 합니다. 또한 림 브레이크의 경우는 카본 휠은 카본 전용 패드를 사용해야 됩니다. Barrel adjuster입니다. 라이더가 riding 도중에 직접 케이블의 장력을 미세 조정하라고 나온 물건입니다. 기계식이며 다 사용 가능하지만 자전거와 부품에 따라 위치와 모양이 다 다릅니다. 사용법은 다른 영상에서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레버 하나로 변속과 제동 둘 다 할 수 있는 dual control 레버입니다. 이 레버는 그 중에서도 시마노의 STI 레버입니다. 변속 방법은 다른 영상에서 알아보겠습니다. 로드의 상징과도 같은 drop bar, 그 위에 bar tape이 감겨져 있습니다. Drop bar는 상황에 따라 다양한 포지션을 취할 수 있게 해줍니다. 체력을 아낄 때나 오르막에서 주로 잡는 윗부분은 top, 가장 standard인 레버의 후드, 공기 저항을 덜 받는 자세를 취하기 쉬운 drop이 있습니다. Stem입니다. 길이와 각도 변경을 통해서 상체 포지션을 바꿀 수 있습니다. Stem은 head tube를 통과해서 올라온 포크의 steerer 부분에 장착되는데 장착을 위한 베어링, shim, 링, spacer 등은 headset이라고 통칭합니다. Stem 장착 시에 유심히 봐야 되는 top cap입니다. 정밀하게 피팅된 값을 가지지 않은 라이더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또는 handlebar의 포지션을 높이기 위해서 steerer tube를 길게 여유를 두고 headset spacer를 끼워 놓습니다. 의자입니다. 안장입니다. 안장통이 싫어서 이내 자전거 타기를 그만두는 경우도 있는 만큼 자신에게 잘 맞는 안장을 찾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윗부분은 안장의 폼이고 아랫부분은 안장의 플레이트입니다. 그리고 안장 레일이 뻗어나와 있습니다. 안장 레일은 앞뒤로 조절을 가능하게 해서 하체 포지션에 영향을 줍니다. 레일은 제조사에 따라 소재, 규격이 다른 경우가 있으니까 주의해야 됩니다. 그에 따라서 안장 레일 클램프도 형상과 규격을 확인해야 됩니다. 기름기 가득한 seat post입니다. Seat post 높이는 페달링 효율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줍니다. Seat post를 seat tube에 고정시키는 클램프입니다. 클램프, 바인더, 칼라 여러가지 표현이 있습니다. 자전거에 따라 모양과 최대 토크가 다 다르므로 장착 시에 신중해야 됩니다. 뒷브레이크, 앞변속기입니다. MTB에서는 사실상 퇴출됐습니다. Crank arm과 chain link 둘을 합쳐서 crankset이라고 부릅니다. 그 연결부를 spider라고 하는데 크게 알아놓을 의미는 없고 spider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건 뭐라고 부르는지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이 부분의 명칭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다음 체인입니다. 제조사, 등급, 기어 단수에 따라 다 다르고 앞뒤 구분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체인 핀이나 지금처럼 chain link로 연결됩니다. 흔히 속선이라고 부르는 케이블입니다. 흔히 겉선이라고 부르는 케이블 housing입니다. 카세트, sprocket입니다. 단수가 늘어날수록 최저단과 최고단에서는 사실상 차이가 없지만 중간단이 촘촘해져서 기어비를 좀 더 다양하고 효율적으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Sprocket은 해당 sprocket에 맞는 free hub body에 장착되고 free hub body는 rear hub가 공회전할 수 있게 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고유의 ratchet 소리를 만들어냅니다. 뒷변속기입니다. 기계식의 경우에 mechanic의 경험치가 변속 성능의 반 이상을 좌우합니다. 체인을 현재 단수에 맞는 sprocket으로 가이드 해주는 guide pulley입니다. 위에 있어서 upper pulley라고도 합니다. 기어를 변경해도 항상 체인이 처지지 않게 잡아주는 tension pulley입니다. Guide pulley와 tension pulley는 하나의 케이지로 묶여서 뒷변속기에 달려 있습니다. 뒷변속기는 변속기 행어를 통해서 프레임에 장착되는데 과거에는 프레임과 일체형이었던 탓에 부러지면 그냥 끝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의 행어는 교체형으로 일부러 약하게 만들어서 충격을 받아도 프레임 손상을 피할 수 있고 다시 펴는 교정도 가능하게 됐는데 잘 휘어지는 덕분에 뒷변속기의 트러블 메이커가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자전거 부품별 명칭을 알아보고 많이 생략을 했는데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몰라도 아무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도 의사소통이 명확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점에서 여러모로 도움이 될 수 있고 뭐든지 모를 때 문제가 잘 발생하니까 뭐라도 알아두면 좋습니다. 끝!